2019년 프랑스 파리의 심장부에서는 전 세계를 비탄과 충격에 빠뜨린 끔찍한 재앙이 실시간으로 펼쳐졌습니다. 인류의 위대한 건축 유산이자 프랑스의 영혼으로 불리던 노트르담 대성당을 거대한 화마가 집어삼키고 있었습니다. 맹렬한 불길은 수백 년 된 참나무 골조를 태우며 순식간에 지붕 전체로 번졌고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던 상징적인 첨탑이 힘없이 무너져 내리는 장면은 전 세계인들의 가슴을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 파리 소방대의 군종 신부였던 장마르크 푸르니에는 불타는 건물 안으로 용감하게 뛰어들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썼다고 전해지는 기독교 최고의 성물인 가시 면류관을 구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언제 붕괴할지 모르는 아치형 천장 아래에서 그는 다른 소방대원들과 함께 인간 사슬을 만들어 마침내 가시 면류관을 포함한 수많은 귀중한 성물과 예술품들을 안전하게 밖으로 옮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은 끔찍한 재앙 속에서도 소중한 유산을 지켜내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건 한 인간의 위대한 용기가 만들어낸 역사상 가장 극적이고도 감동적인 구출 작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